내 작품의
레코님 시청자랑 1대1 할 생각 없어요? 네, 맞짱 들래?
예술이 널 기다리고 있다.
응? 새끼 선 넘네. 아 진짜, 아 진짜 씨발, 아 존나 아파. 아 롤 답답한 거야 진짜. 그냥 아 마나 없어 E 쓸라고. 와우, 방금 Q 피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루 종일 뒤지냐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 씨발!
조화롭게.
Oh my god, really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여기 와야지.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Q가 안 나갔어. 아 너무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 잡았다. 둘 다 잡았어!
제압되었습니다.
미친. <laughs> 와.
적을
아, 내 비전이 아예 없어가지고 나 지는 거 싫어. 아예 아무것도 없잖아. 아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좀 못 봤다. 됐다 씨발 자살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 이걸 왜 했을까 씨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이걸 왜 했을까요? 와 나이스. 내 이 다 넣으셨어. 아주 좋아 바이크. 아주 좋은 팀플레이 잘했어. 더 괜찮아 보이는데? 이건 나 와드 없네. 아 이건 개방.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브로? 아니 이거 존나 억지로 했어. 이거 왜 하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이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함? 혹시 아니 존나 무지성이네. 아 존나 생각 없어. 존나 그냥 아 씨발 나 판테온이나 가자 마이 지랄.
크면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단다. 세상에서 가장
왜 텐션 내려갔냐 레코야? 우와, 나 지금 이지랄 할 거야 얘들아. 와, 씨발 존나 신나. 너무 신나. 내 서포 누구 할 거야? 누가 할 거지? 누가 할 거지 이거 서포트를? 궁금하다 굉장히. 오, 트페다. 나 맞아줘, 맞아줘, 맞아줘 씨발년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나한테 버르지하고! 와, 이분 닉이 애쉬네요? 그러게. 존나 잘 먹지 않았나, 닉네임을? 진짜 저는 레전드예요. 패치 오류 났어 그냥. 예, 러시아어 업데이트 하다가 갑자기 저렇게 됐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면죄. 참 재미있는 단어야.
제압되었습니다.
금융치료 조금 많이 많이 도움이 되지. 그때네. 무빙도 안 하네. 아 진짜, 서포.
당했습니다.
이 새끼. 아 잠깐만. 살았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서포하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double kill.
아! 아, 마나 없어! 마나! 아!
적 트리플 킬.
아, 파란 카드였다고? 아, 나 그거 인식도 못했는데 너무 놀라가지고. 아, 트페도 레전드구만. 이럴 때는 사실 그 심리적인 승리를 해야 되거든요? 그 올채팅에다가 물음표 찍어야 돼. 그래야 애들이 존나 끼리끼리 그 존나 싸울 거 아니야.